하나님이시니이다. 아멘. 오늘 함께 읽은 이 시편 오십구 편은 사울이 다윗을 시기하는 마음에 사람을 보내어 죽이려 했던 사무엘상 십구 장의 내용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골리앗과의 싸움 이후에 사울 왕의 눈에 띄게 되었고 왕은 그를 군대 장관으로 임명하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다윗과 요나단은 사울의 아들인 요나단은 친해지게 되고 그리고 의형제까지 맺게 됩니다. 다윗은 사울이 보내는 곳마다 주님이 주시는 지혜를 통해 슬기롭게 행동하였고 그로 인해 그 소문은 이스라엘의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지게 됩니다. 블레셋과의 전쟁 후에 군인들이 귀환하는 길에서 이에 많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승리한 군인들을 환호하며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울은 죽인 자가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사람들이 생각하기에도 다윗이 한 공로가 너무나도 크기 때문에 그를 찬양하고 그의 공을 치하하는 것이 당연하다 생각하였던 것이죠. 그런데 이 말을 들은 사울은 그런 마음이 아니었습니다. 자기보다 다윗을 사람들이 더 사랑하고 좋아한다라는 것을 위기감으로 느끼게 되고, 그리고 그의 마음속에는 다윗을 미워하는 마음이 생기게 되며 그 미워하는 마음이 사울의 마음속에 그러한 마음이 악한 영을 타고 들어가 다윗을 죽여야 되겠다라는 그러한 마음까지 품게 되지요. 그래서 악령으로 시달리는 사울왕 앞에서 수금을 타고 있던 다윗에게 사울은 창을 두 번이나 던져서 죽이려 했습니다. 다윗을 죽이는데 실패한 사울왕은 마음이 더 악해져서 다윗을 죽일 만한 무시무시한 계략들을 계속해서 세워나가게 되죠. 먼저는 자시, 그 다윗에게 자신의 자식인 딸인 미갈을 주어서 어, 자신의 통제하에서 벗어나지 못하게 하는 올무로 삼게 되고, 그 다음으로는 그에게 어, 천부장의 자리를 내어주게 되어서 블레셋과의 계속해서 전쟁을 치르게 만들어 그 전쟁 속에서 죽임을 당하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계략 가운데서도 다윗은 살아남게 되고, 오히려 그것을 통해 다윗은 사람들에게 더 큰 인정을 받게 되며 더 유명세를 치르게 되지요. 자신의 계략이 실패하게 된 사울왕은 또다시 단창을 던져서 사울을 죽이려 시도합니다.
다윗이 그것마저 피하고 자신의 집으로 도망하게 될 때 이번에 사울왕은 그 즉시로 자신의 부하들을 다윗의 집으로 보내 다윗을 살해하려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다윗의 아내였던 미갈이 그 사실을 알게 되고 그리고 다윗에게 이렇게 경고를 하게 됩니다. 당신은 오늘 밤에 피하지 않으면 내일은 틀림없이 죽습니다. 그리고 이 말에 겨우 도망치게 된 다윗이 쓴 시가 오늘 함께 읽었던 이 시편 오십구 편의 말씀이었던 것입니다. 다윗은 그런 생각을 했을 것 같습니다. 왜 사울이 자신을 죽이려 하는가? 왜 어떤 이유 가운데 자신이 이 왕에게 뭔 해를 끼쳤기 때문에 자신이 이렇게 도망쳐야 되는가? 라는 생각을 했겠죠. 그런데 아무리 살펴봐도 이유를 알지 못하겠는 겁니다. 왜 왕이 자신을 미워하고 왜 자신을 죽이려고 창을 두 번이나 던지고 단창을 던지고 그리고 사지로 자신을 몰아넣는지 말입니다. 다른 사람들이라면 어떻게든 버티고 버텨내겠는데 한 나라의 왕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왕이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데 피할 곳이 없는 겁니다. 도망칠 곳이 없는 겁니다. 그리고 도망친다 할지라도 어떻게 살아야 할지 막막했다라는 것이죠. 그때 다윗이 떠올렸던 분이 바로 하나님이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본문 일 절로 삼 절의 말씀입니다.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원수에게서 나를 건지시고 일어나 치려는 자에게서 나를 높이 드소서. 악을 행하는 자에게서 나를 건지시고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에게서 나를 구원하소서. 그들이 나의 생명을 해하려고 엎드려 기다리고 강한 자들이 모여 나를 치려 하오니 여호와여, 이는 나의 잘못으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나의 죄로 말미암음도 아니로소이다. 다윗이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자신이 그 마음의 상태를 하나님께 호소하는 것뿐이었습니다. 그를 도와줄 이도 그리고 그를 살려줄 이도 지금 상황에서는 아무도 없을 때 그가 살 수 있는 유일한 길, 그를 살려주실 유일한 분이 바로 하나님이심을 깨달았던 것이죠. 그리고 그 하나님께 자신의 마음을 다 쏟아놓으며 자신의 상황과 형편과 그 여건을 주님 앞에 아뢰며 주님께서 이 모든 것을 판단해 주시기를 맡겼던 것입니다.
사울의 손에서 건져주시기를 구했고, 사울이 사울을 원수로 삼고 그와 대적하기보다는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하심을 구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다윗은 자기 스스로를 또 한순간 돌아보고 있습니다. 내가 혹시 왕에게 큰 죄를 저지른 것은 아닐까? 혹시 내가 다른 누군가에게 해를 가한 것은 아닐까? 내가 혹시 하나님 앞에 부정한 잘못을 저지른 것은 아닐까? 라고 말이죠. 그런데 아무리 살펴보아도 그런 마음이 자신에게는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왕을 해할 마음도 미워할 마음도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자신의 억울한 상황을 있는 그대로 하나님께 아뢰고 있습니다. 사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허물이 없으나 그들이 달려와서 스스로 준비하오니 주여 나를 도우시기 위하여 깨어 살피소서. 다윗이 하나님께 구했던 것은 무엇입니까? 자신의 원수를 해달라고, 그들에게 자신이 보복할 수 있게 해달라고, 자신이 그 원수를 갚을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살펴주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심판해 주실 것을, 도와주실 것을 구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악을 행하는 그들에게 은혜를 베푸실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심판하여 주시고 벌하여 주실 것을 구했다라는 것이죠. 다윗이 할 수 있는 것은 여기까지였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자신이 상대해야 되는 원수는 한 나라의 왕이었고, 그리고 그에 대항할 수 있는 자신은 아무런 힘이 없는 홀로선 자기 자신뿐이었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상황에서는 그것을 바꿀 수 있는 힘이 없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지 않으심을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고 그 모든 것을 살피시는 분이시요, 가난한 자와 그리고 약한 자에게 정의와 공의를 베푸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심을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신을 살펴주시고 자신을 구원해 주실 수 있는 분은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없다라는 것을 알고 있었던 것이죠. 비록 그들이 개처럼 으르렁거리며 자신을 찾고 있고 그들의 입에서는 자신을 죽이기 위해 악을 토하고 칼로 자신을 위협하고 있지만 지금 자신이 맞설 수 있는 무기는 하나님 밖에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구 절의 말씀, 구 절로 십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요새시니 그의 힘으로 말미암아 내가 주를 바라리이다. 나의 하나님이 그의 인자하심으로 나를 영접하시며 하나님이 나의 원수가 보응받는 것을 내가 보게 하시리이다.
내가 원수를 갚는 것을 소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원수를 갚아주실 것을 소원하며 하나님께 맡겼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또 다윗이 구하는 것은 하나님 나를 살펴주시고 나를 보호해 주시고 나를 구원해 주십시오 라고 기도했다라는 것이죠. 자신의 억울함을 풀어주고 그 원수를 멸해 주실 것을 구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다윗이 아뢰는 것은 무엇입니까? 십육 절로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나는 주의, 주의 힘을 노래하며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높이 부르오리니 주는 나의 요새이시며 나의 환난 날의 피난처 심이니이다. 나의 힘이시여 내가 주께 찬송하오리니 하나님은 나의 요새시며 나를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시니이다. 다윗이 하는 이 고백의 의미는 이것이겠죠. 하나님, 하나님께서 모든 것 아시잖아요. 내가 의지할 분도 하나님밖에 없다는 걸 아시잖아요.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어쩌면 다윗에게 있어서 지금 자신이 처한 상황은 참으로 기가 막히고 억울하고 그리고 그로 인해 어떻게 해야 할지 알 수 없는 정말 막연하, 막연하고 막막한 상황이었을 겁니다. 자신을 죽이려고 한 그 시도들이 한 차례가 아니고 두 차례도 아니고 세 차례도 아니고 이미 수차례의 그 방법들을, 그 죽음의 위기를 넘겨왔는데 어쩌면 왜 복수하고 싶은 마음이 그에게 없었겠습니까? 죽이고 싶은 마음이 왜 없었겠느냐라는 거죠. 그러나 다윗은 복수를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자신이 그 원수를 갚는 것이 마음의 소원을 풀어가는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께 맡기는 것만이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요 하나님의 방법이다라는 것을 기도하면서 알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이 사울과 똑같은 상황에서도, 다윗이 처한 그런 상황에서 사울왕과 같이 똑같이 복수심에 빼앗겨 악한 마음을 먹고 사울과 똑같은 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서도 그 악을 이겨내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을 의지하기를 바라셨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다윗이 기도하면서 처음에 그가 가졌던 마음은 하나님 이 원수들을 때려 부셔 주셔야 되지 않습니까? 그들에게 복수해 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내가 그 일을 할 수 없으니까 하나님이 해주셔야 되는 것 아닙니까? 라는 마음을 품고 있다가 그것조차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 맡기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복수는 내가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실 것임을 믿으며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간구했다라는 것이죠.
바로 이 기도를 통해 다윗은 사울의, 사울과 똑같은 복수자가 된 것이 아니라, 복수를 위해 살아가는 사람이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가 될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기도가 필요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이 악한데 하나님께서 그것을 모르고 내버려 두시는 것이 아닙니다. 다윗과 같은 상황이 어찌 다윗뿐, 다윗만에게 일어나는 억울한 상황이었겠느냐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세상의 부조리를 이미 다 알고 계십니다. 악한 자들이 활개치고 다니고 그들이 품고 있는 마음의 상황도 생각도 그 중심도 아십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세상이 하나님의 손에 창조되었는데 어떻게 하나님께서 모르시는 것이 이 세상 가운데 있을 수 있겠느냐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사울이 다윗에게 행한 악한 마음들, 그가 갖고 있는 모습도 다 알고 계십니다. 또 그것이 하나님의 뜻에 어긋난도 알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 다윗이 처음에 했던 기도처럼 심판하시지 않느냐라는 것이죠. 왜 내버려 두시냐라는 것이죠. 왜 그가 흥왕하도록 그대로 두시냐라는 것이죠. 그런데 한편으로는 사울도 하나님의 형상을 지닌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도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기에 그에게도 하나님은 똑같은 기회를 주시고자 하신다라는 것이죠. 회개의 길도 열어주시고 돌이키고 돌아올 길도 열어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이시다라는 겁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다윗이 사울을 죽일 뻔한 두 번의 기회가 찾아왔던 것, 그것도 우연이 아니었을 겁니다. 그때 하나님은 두 가지를 보셨겠죠. 첫 번째는 다윗이 그 상황 가운데서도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는지, 그걸 보셨을 것이고, 두 번째는 그렇게 내가 사울에게 기회를 주었는데 사울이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올 것인가, 그걸 보셨을 겁니다. 다시 말해 다윗이 사울을 살려준 일도 우연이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물론 그때 사울은 자신의 잘못을 고백하고 자신의 죄를 사울에게, 다윗에게 미안하다 이야기하며 마치 그 다음부터는 다윗을 건드리지 않을 것처럼 이야기를 했죠. 어쩌면 그때 사울은 하나님께로 다시금 돌아올 수 있는 기회를 얻었을지도 모릅니다. 그가 만약에 제대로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기도하는 사람이었다라고 한다면 돌아왔겠죠. 그런데 돌아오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는 계속해서 다윗을 죽이려고 했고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그에게 돌이킬 기회를 주셨지만 더 이상 돌이키지 않았기 때문에 사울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결국 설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다윗을 죽이려고 했지만 오히려 사울 자신이 죽임을 당하게 되었다라는 거죠. 그게 바로 심판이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인생의 위기 가운데에서 기도를 놓치지 말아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끝까지 붙잡고 의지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라는 거죠. 기도하지 않으면 언제든 우리는 잘못된 길로 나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찾지 않으면 아무리 정직하고 아무리 깨끗하다라고 말하는 사람도 끝까지 온전한 주의 길로 나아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어느 순간 우리의 마음이 악에게 빼앗겨 자신이 무슨 일을 저지르고 있는지도 모른 채 죄의 길로 걸어갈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 새벽을 지켜야 하는 이유도, 기도해야 하는 이유도 바로 나 자신을 위해서, 우리 자신이 하나님 앞에 온전한 주의 자녀들로 살기 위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처방해 주신 가장 좋은 음식이요 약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도해야 우리가 분명히 무엇을 의지해야 하는지, 우리가 바라보고 의지해야 할 분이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기도해야 내가 지금 바른 삶을 살고 있는지, 내가 지금 주님이 원하시는 길로 나아가고 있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야 옳은 길로 갈 수 있는 것이죠. 기도가 중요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겁니다. 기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께 우리 자신을 맡길 수 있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요새시요 방패시요 보호자시요 인도자시요 우리를 구원해 주실 유일한 분이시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겁니다. 기도해야 우리가 악한 길로 나아가지 아니하고 그 악에게 조금의 틈도 주지 않을 수 있는 겁니다. 혹 잘못된 길로 갔다 할지라도 돌이켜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나아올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은 이 기도를 통해 우리를 만나 주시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생명의 말씀임을 믿으며 오늘도 힘써 주님을 찾고 기도하실 수 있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을 주님께 맡기고 혹 내가 잘못된 길로 나아가고 있진 않은지, 정말 원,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 그 방법과 그 길을 온전히 찾아 오늘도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와 복을 기도를 통해 온전히 누리시는 사랑하는 춘천석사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지요. 우리는 주님만 의지합니다. 우리의 상황과 형편을 보지 않게 하여 주시고 다윗처럼 잘못된 길로 나아가지 않기 위해 우리 자신을 주님께 맡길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춘천석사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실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회개할 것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면 주님 이 기도를 통해 우리에게 깨닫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 회개하여 주님께로 돌아올 수 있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며 혹 주님 앞에 서기에 부끄러운 우리의 모습들이 있다면 그 역시도 회개할 수 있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삶을 지켜주시옵소서. 우리가 어디로 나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며 무엇을 하는 것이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인지 이 기도를 통해 주님을 깊이 만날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혹 우리가 잘못된 것을 구하고 있다면 주님 이 기도를 통해 깨닫게 하여 주시고 다윗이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를 사모하며 기도하였던 것과 같이 우리 역시도 다른 사람들에게 복수를 하거나 보복을 하거나 원한을 갚아, 갚기를 원하는 마음이 아니라 정말 주님의 마음을 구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연약한 자들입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살 수 없는 자들입니다. 그러기에 기도는 마땅히 우리가 해야 될 호흡과 음식과 또한 영혼과 같은 존재인 줄로 믿사오니 주님, 주님께 나와 기도하는 이 시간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은혜이자 복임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주님 앞에 온전히 다 내려놓고 맡길 수 있게 하여 주시고 혹 눈물로 씨를 뿌린다 할지라도 기쁨으로 단을 거둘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며 우리의 마음을 온전히 주님 앞에 다 내려놓고 맡길 때 우리의 모든 상황과 형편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생각하고 기도하고 아뢰었던 것보다 더 큰 은혜와 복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을 온전히 따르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뜻을 뜻에 순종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셔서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은혜와 복을 온전히 누리며 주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시간, 이 자리, 이 공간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주님 앞에 기도할 수 있게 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로 나아갈 때에 우리의 마음 문을 열어주시고 영혼의 문을 열어주시사 온전히 주님께 우리 자신을 내어 맡기는 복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것을 의지하고 맡기오며 거룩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